감사합니다. 여러분 진짜 2025년이 내일 하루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렇게 또 연말에 저희 CNBLUE의 또 공연을 봐주시고 이렇게 또 많은 에너지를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또 여러분들한테 잘 그 에너지가 잘 보답이 되는지 잘 모르겠네요. 진짜 2025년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26년에는 진짜 여러분들이 모든 게 이루어지는 진짜 행복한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다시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희 CNBLUE가 데뷔한 지가 이제 곧 16년이 됩니다. 이제 한 달도 안 남았는데요. 진짜 16년 동안 저희가 또 처음에 데뷔하고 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 덕분에 정말 큰 사랑을 받고 지금까지 여러분들 앞에서 다 같이 따라 부를 수 있는 노래가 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웃으면서 그리고 같이 에바티를 해주시면서 그런 그룹이 됐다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 행복하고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많은 아티스트 중에 저희 선택해서 이렇게 와주셔가지고 멋진 응원 보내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그래서 정말 다름이 아니고요. 저희 1월 7일 날
무려 정규 3집이 나오고요.
정규 3집이 나옵니다.
무려 멤버들 자작곡들로만 채워져 있고요.
총 10곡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 진짜 그 여러분들이 오늘 이렇게 사랑을 보내주셨으니까 한마디만 더 하자면 영상 한번 보여주세요. 1월 17, 18 저희 CN블루 콘서트 하니까요. 야, 소중한 여러분들한테 빨리 손잡고 인사하자.
야, 지키란 말이야.
뭐 하는 거야? 빨리 나와서 인사 좀 하자.
여러분들 아니 혹시나
저희 진짜 저희는 그냥 여러분들한테 그냥 소중한 마음을 좀 보내고 싶어서 빨리 뛰어와야지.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인사드리기 전에 17, 18 뭐 스케줄 있어요, 여러분?
자, 1월 여러분 1월 17, 18 CN블루 콘서트 많이
와주세요.
네, 열심히 준비하겠습니다.
저희 너무 재밌었죠? 1월 17, 18도 너무너무 재밌을 거예요. 저희 CNBLUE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고요. 1월 17, 18에 아직 여러분들 자리가 있을 수도 있으니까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약속했어?
아, 진짜. 네, 감사합니다. 네, 저희 CNBLUE 앨범도 대박 났으면 좋겠고 17, 18 공연도 열심히 준비하고 있으니까 많이 사랑해주시고 그만큼 여러분들의 꿈과 목표도 저희 CNBLUE가 응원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 여러분. 아쉬워요?
얼마나 아쉬운데요? 얼마나 아쉬운데요? 아, 도대체 얼마나 아쉬운데요?
여러분, 저희 마지막 곡입니다. 이거밖에 안 돼요? 어때요, 기분?
좋은데요?
좋은데요? 저희가 마지막 곡은 여러분들에게 또 새해를 맞이해서 또 좋은 에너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정말 정말 좋아하는 노래고요. Young Forever라는 노래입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그 힘들고 지칠 때가 있겠지만 저도 정말 그런 적이 많았어요. 아무리 해도 안 되고 아 진짜 진짜 내가 몇 년을 지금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 아직도 안 되는 것 같고 정말 그 미로 속에 빠진 듯한 그런 기분이 들 때가 많은데요. 그때 만든 노래인데요. 이 노래를 통해서 여러분들도 힐링이 됐으면 좋겠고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지금 달려가고 있는 이 길이 정확하게, 정확하게 여러분들의 길이라는 걸 정말 믿으시고 저도 정말 최선을 다해서 갈 테니까 우리 다 같이 2026년도 열심히 달립시다. 알겠죠? We'll stay young forever!